안녕하세요, 고대한입니다. 제가 보여주, 근데 이건 안 보여주는데 제가 잃어버린 신비아파트가 되게 뭔가 어쨌든 어, 네, 뭘 이거 이걸 좋아하는 여기 안에 제가 넣는 넣은 카드들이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장난감을 사들 사고 싶나요? 이거 사고 싶나요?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댓글로 알려주세요. 전 모르니까요. 우리 또 제가 이거 소환, 소환기가 없는데 전 바로 신비아파트 여러 대, 여러, 여러 대 소환했으면 좋겠어요. 신, 소환 옵션. 그래서 소환됐으면 좋겠. 아쉽게도 그렇게 안 나왔네요. 치생빨판 제가 만든. 이렇게 열어서 여기에 굿바이. 아, 죄송합니다. 번개 샌드의 자리 아니야. 지생 자리 아니야. 강림 아니야. 신기 아니야. 그, 감이 아니야. 그렇지. 오비키 비키. 정답 오비키야. 너 맞아. 들어봐. 주인. 너가 뭐 부대장. 어쨌든 이럴 텐 어땠는데요? 재밌었어요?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 바이. 짠짠짠짠.